스페인 남부에 위치한 안달루시아 지방. 이곳은 해마다 산란을 하고 먹잇감을 찾기 위해 대서양과 지중해를 오가는 참치 때 오랜 길목입니다. 지금은 참치 잡이 시즌이 아니지만 안달루시아 지방에서는 아직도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해 참치 때 길목을 지킨다고 하는데요. 참치가 지나는 길목을 미리 알았던 이곳 사람들은 이 미로처럼 생긴 그물을 이용해 덫을 놓아 참치를 잡아왔습니다. 대서양과 지중해 사이 지브랄타 해협의 거친 물살에 미로처럼 생긴 그물을 고정시키려면 이처럼 엄청난 양의 닻이 필요했겠죠. 대양을 자유롭게 누비던 참치들은 미로처럼 생긴 방에 갇히게 되면서 어부들과 최후의 사투를 벌이게 됩니다 무려 3천 년 동안 내려온 이 전통 참치자의 방식을 이곳 사람들은 알마드라바라고 부르는데요 아비 교환의 노인 참치떼와 그들을 잡아야만 일년을 살수 있는 어부들. 이것이 3000년 동안 내려온 스페인 전통 참치잡이 알마드라바입니다. Almadrava ha tenido históricamente dos grandes formas de pesca. La más antigua Eh, se sitúa en época prerromana, estamos hablando de más de casi casi 3.000 años. En Andalucía, un poco antes en el centro del Mediterráneo, en Italia, se inventa un sistema que consiste en eh, establecer una, eh, un sistema de redes fijas, eh, una especie de laberinto o de trampa, se llama almadraba fija. 3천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는 전통 참치잡이 방식인 알마드라바. 매년 지중해와 대서양 사이를 예외 없이 여행하는 참치 떼들의 길목을 지키는 이 방식은 오랜 세월 바다와 더불어 살아온 그들의 생존 노하우입니다.